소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 소중한 사람들한테 이 좋은 차를 맛보게 해주고 싶다 그럴 때 아, 어떻게 하면 되지? 그런데 그, 이게 요거 하나면 다 끝납니다. 트래블 다기 차판 세트. 여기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. 이게 뭐냐면 차판이에요. 차판. 차판이어가지고 이렇게 놓고 요 위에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기 같은 것들을 그때그때 닦아주는 다건이라고 해요. 그대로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. 티포트, 차 우린망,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들이 너무 뜨거울 때 먹으면 오히려 차향이 좀 그래요. 그래서 그거를 식혀서 다시 따라주는 거죠. 이렇게 따라주는 요걸 숙우라 그래요. 숙우. 요 찻잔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우리가 여행 중에 만나는 사람들이 이 이상을 넘기 힘들죠. 그래서 소중한 사람한테 차를 대접할 수도 있고 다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가방까지. 소중한 분한테 드려도 좋겠죠. 특별한 선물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.